오, 그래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네?
네, 좋아졌어요.
지금 레슨 받고 있는 거야? 아니면 받고 있어?
바꿔 있어요.
한 번씩?
보통 저기 골프존에서 쳐도 58에서 59 정도 나오더라고요.
500 나와. 그래, 비슷해.
네.
58. 봐봐. 이거를 잡고 얘 드라이버로 해도 되고, 응? 봐봐. 지금 팔 힘으로 치고 있는 거야. 팔 힘으로 하지 말고 오른발, 어? 이게 몸통이, 어? 회전하면은 앞을 보면 이렇게만 회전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만 회전하면 되거든? 더 할 것도 없어. 이렇게만 하고. 근데 이제 이거 볼을 쳐야 되니까 살짝 숙이고 약간 오른쪽 틸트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쪽 회전하면 어깨가 오른발로 이렇게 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봐봐, 모양을. 응?
네.
약간 틸트가 이렇게 약간 있게 돼. 그래서 이렇게 회전하고 그냥 이렇게. 이게 전부야. 이 정도만 하면 돼. 응? 그리고 팔은 잡고 이렇게 회전하면서, 봐봐. 회전하면서 그 다음에 상체 회전하고 몸통 회전하고 그 다음에 다리가 이렇게 하면서 뒤로 간다고. 이렇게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살짝 회전하고 그 다음에 그래야지 여기 꼬이는 거야. 이쪽이 이 정도 회전하고 얘는 더 회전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느낌을 알아야 돼. 그래서 이렇게 회전하고 그 다음에 올 때는 어떻게 와야 돼? 하체만 먼저 살짝 이렇게 오는 거야. 오고 그 다음에 힘으로 치는 거야. 봐봐. 상체가 회전하면서 봐봐. 상체 살짝 회전하면서 그 다음에 하체 회전하고 하체 꼬였지? 그 다음에 하체 꼬인 살짝 온 다음에 이렇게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올리고 이렇게 소리가 나야 돼. 이렇게 해서 봐봐.
어디서 소리가 나요?
이 스윙 스피드가 소리가 여기서
그러니까 뭐 오른쪽, 가운데, 앞에, 가운데서?
여기서 소리 앞에서 앞에 소리 나야지. 이렇게 회전을 하고 버티고 오른발 왼발 버티고 해봐.
그래. 편하게 잡고. 하체 봐봐. 상체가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만히 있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던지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하체를, 그렇지. 같이 봐봐. 지금은 이걸로 치려고 같이 간다. 그러면 안 된다. 봐봐. 여기서 같이. 얘는 버티는 거야. 응? 여기 있고, 그 다음에 하체가 이만큼 와.
예.
살짝만 오면 돼. 이만큼 오고, 그 다음에 이거 때리는 거야. 이걸 해야 돼. 버티고, 그래야 여기 꼬이는 게 생긴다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봐. 꼬여.
보여?
그렇지. 지금도 같이 간다. 같이 가면. 네, 얼굴 잡아줄게. 이게 봐봐. 백스윙 해봐. 응. 백스윙 했지? 그치. 이걸 여기를 버티고 얼굴이 여기 있어야 돼. 봐봐. 백스윙 올라가면서 팔이 이 정도 할 때 왼발. 그러니까 왼발을 봐봐. 이렇게 하면서 왼발을 디디면서. 그러니까 어떤 거든 볼 같은 거 우리가 필드에 뭐 공 던지잖아. 그러면 왼발 디디고 이렇게 던져야 된다고. 응?
응.
똑같아. 얘도 디디고 때린다고. 그러니까 얘를 끝까지 갔을 때 왼발 디디는 게 아니라 봐봐. 이 정도 올라갈 때부터 왼발 디디고 봐봐. 얘는 던지잖아. 그러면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올라간다고. 얘가 백스윙 하고 있어. 얘는. 응? 가고 있는데 왼발을 디뎌야 돼. 얘는 왼발 디디면서 백스윙 완성이 된다고. 그러니까 다 가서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이 정도 갈 때 왼발 디디면서 준비를 하는 거라. 그걸 해야 돼. 그래야 체중 이동이 된다고.
체중이 안 돼.
이 정도 왔을 때 왼발 디딜 준비를 해. 백스윙 가고 왼발 디뎌. 그렇지. 아까 이런 리듬을 타야 된다. 그렇지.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봐봐. 상체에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렇게 간다고. 무릎이 왼무릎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백스윙 왼쪽 갔다가 봐봐. 이렇게 갔다가 왼발 디딜 때 여기 있는 거야. 상체 여기 있어. 그 다음에 치려고 해야 돼. 다시 해볼게. 백스윙 왼발 디뎌. 그렇지. 그리고 고개는 여기 놔두고 이쪽을 치려고 해야 돼. 그래야지 상향 타격이 돼. 오른발, 왼발 누르고 버티고.
그리고 중요한 게 올려서 던져야 돼. 그냥 던져야 돼. 이게 팔로 던지는 게 아니라 손은 힘이 아니라 이걸로 그냥 던져준다. 이렇게 낭창하게 있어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내 팔로 팔꿈치나 이게 팔로 이게 드는 게 아니라 어깨로 이게 던지라는 느낌이야. 어깨로. 여기는 힘이 없어요. 그래야지 여기가 끌고 와서 버티면서 이게 던져질 수가 있어. 이게 낭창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립에 힘을 빼. 특히 오른손, 응? 엄지검지 힘을 빼서 낭창하게 있어야 된다. 오른발, 왼발 디디고 버티고. 그렇지. 다시 오른발 던지면서 왼발 디디고 버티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해서 너무 커. 봐봐. 이거. 내가 하는 거 봐봐. 응? 팔꿈치를 굽혀. 어? 너무 뻗어갖고 이게 하려고 할 필요 없어. 회전이 하면서 이 반경이 짧아도 돼. 지금 너무, 너무 세게 치려고 이런다고. 이런 할 필요 없어. 그냥 살짝만 하고, 봐봐. 이렇게 스피드 난다고, 이렇게. 살짝만. 응? 여기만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봐봐. 오른발, 왼발 할 때 나는 계속 가고 있어. 이게 중요해. 오른발 가고, 왼발 가고, 봐봐. 오른발 가고, 왼발 누를 때 나는 백스윙 계속 하고 있다고. 반동이 생긴다. 봐봐. 오른발, 왼발. 헤드가 멈추면 안 돼. 계속 가. 봐봐. 반동이 된다고. 오른발, 왼발. 이거 계속 한다고, 계속. 이걸 해. 해봐.
그게 돼야 되네.
그러니까 이게 상하체 구조야. 그러니까 얘를 던져. 얘를 던지고 손으로 잡고 이렇게 가지고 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헤드를 그냥 뒤로 보낸다는 생각하고 가고 있을 때 왼발 디뎌. 그리고 여기를 힘을 빼. 던지고 왼발 디뎌. 그렇지. 그래야지 이게 쫙 던져질 수가 있다고. 쭉 던져. 왼발 디뎌. 여기 소리 나니까 그리고 볼 오른쪽으로 봐. 쭉 던지고 버티고. 오케이. 이걸로 해보자고. 응. 응. 해봐. 스윙 해봐. 오른발 던지고 왼발 던지고 버티고. 그렇지. 뒤에서 응?
와, 이거 엄청 무거워진 것 같이
무거워지잖아. 헤드 무게가 느껴진다니까. 천천히. 그렇지. 좀 던지고 버티고 휘둘러. 그렇지.
던지면서 왼발 디디면서 얘는 계속 가는 거야. 그리고 빼고 왼발 디디고. 그렇지. 그리고 던질 때 고개가 가면 안 돼. 던지고 버티고 고개가 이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을 보면서 팔만 던지는 게 아니라 헤드만 던진다고 생각해. 그렇지. 몸을 버텨. 그리고 오른쪽 발 뒤꿈치도 부딪히고 받고 휘두른다 생각해. 오른발, 왼발 디디고 버티고. 그렇지. 최대한 휘둘러. 봐봐. 버티고. 봐봐. 쭉 버티고. 던져지잖아. 봐봐. 버티고. 이런 식으로. 그래야 스피드가 나지.
그러니까 제 스피드가 나야 되는데.
다시. 헤드 무게를 생각만 하고 팔로 든다 생각하면 안 돼. 그냥 하체하고 상체. 그렇지. 하체하고 어깨를 반동으로 추를 던진다 생각해야 돼. 던지고 버티고. 그렇지. 그래야 스피드가 나고. 다시 한번 하고 때려볼게. 쭉 던지고 버티고 휘둘러. 그렇지. 이제 때려봐. 그리고 때릴 때 볼을 오른쪽, 왼쪽 눈으로, 어? 왼쪽 눈으로 오른쪽을 본다고 쳐야 돼. 그래야 이게 상향 타격이 된다고. 네, 오케이. 그것만 신경 쓰고 방금처럼 해. 헤드 무게만 신경 써. 오른발 하고 왼발 뒤로 치. 다시. 얘가 이 가면 안 돼. 하고 고개가 오른쪽에 있고 팔만 던진다. 볼 오른쪽을 보고. 오른발, 왼발 디디고 팔. 그렇지. 다시. 다시 한번 쳐볼게. 다시 해봐. 힘 빼고 헤드 무게만 신경 써. 그리고 던져. 지금 좀 늘었어. 1 정도 늘었어. 1. 다시. 다시 해봐. 헤드가 무거워졌어. 응?
무거워졌어.
응. 힘 빼고. 얘가 이게 무슨 줄에 돌멩이가, 어? 줄로 돌멩이를 잡았다 생각해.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안 하잖아. 그냥 이렇게만 샥샥 하잖아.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줄에 돌멩이가 있다. 그렇지. 봐, 60 나오잖아. 59.8. 다시 해봐. 이렇게 힘 빼고 던져. 줄에 돌멩이가 묶여있다. 오른발하고 올라갈 때 왼발 디뎌. 던지고 왼발 디뎌. 버티고. 그렇지. 다시.
아, 잘 맞췄다.
다시 천천히. 그리고 여기 오른쪽 보고 헤드가 이렇게 지나간다. 네? 지나간다 생각만 하고 쭉 던지고. 쭉 던져. 버티고. 그렇지. 오, 좋아졌어. 다시. 쭉 버티고 휘둘러. 쫙. 얘가 올라갈 때 헤드를 던지고 나서 올라갈 때 왼발 디디라고. 디디고 얘는 쭉 가. 버티고. 오, 조금 반동이 생기고 있어요. 힘 빼고. 버티고 눌러.
오케이? 다시.
이게 이쪽 생각하니까 위로 다 안 올라가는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올린다는 그런 느낌 하지 말고 그냥 던지고 나서 왼발 디디고 박자만 생각해. 많이 안 올라가도 상관없어. 그렇지. 봐봐. 백스윙이라 이게 이거를 크게 이렇게 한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 여기 자기의 그 회전 반경만 신경 써서 올리고 버티고 여기 얼마나 여기가 반동으로 소리가 빠르냐 이거지. 여기서 해서 여기서 빨리 지나가야 된다고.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해서 쭉 던지고 버티고 쭉 던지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왼발하고 휘둘러. 그래서 어깨를 봐봐. 턱하고 어깨를 부딪혀. 가지고 있어. 끝까지 가지고 있다. 나중에 최대한 어깨와 턱이 나중에 봐봐. 잘 안 되는 게 보통이 이렇게 돼. 떨어져 버려. 하지 말고 어깨하고 턱이 같이 있다가 최대한 갖고 있다. 이렇게 떨치면은 오른쪽을 보고 던질 수가 있다고. 어깨 회전, 회전하고, 그렇지. 왼쪽 어깨를 최대한 회전시키면서 던져. 던지고 버티고, 그렇지. 왼쪽 어깨 턱하고 왼쪽 어깨 오른발까지 많이 회전을 하라고. 어깨 회전 던지고 버티고, 그렇지. 해볼게. 왼쪽 어깨 왼쪽 버티고, 그렇죠. 오, 좋아졌어. 지금 59야.
좀만 가면 나오겠다.
좋아. 힘 빼고 여기서 오른쪽 하면서 그냥 축 던져봐. 위로 세게 던져버려. 버티고, 그렇죠. 방금 할 때 약간 밀었어. 좀 버티고 왼발 디디고. 여기서 봐봐. 이 정도 갔을 때 왼발 디디면서 배가 꼬여야 돼. 여기 힘이 들어가야 돼. 그리고 버티고 쫙 팔만 던지라고. 네.
쭉 던지고 버티고 팔라. 그렇지. 60 넘었어. 응? 60 저기가 안 나오네. 잠깐만. 오케이. 60.3이야. <laughs> 다시 힘 빼고 어깨로 던지고 던지자마자 왼발로 디디고 복부 힘주고 버티고. 그렇지. 이제는 거의 59는 나오잖아. 아까 몇이었어? 58이었나?
57, 8.
57, 8이었잖아. 이제 59는 나와. 이제 이걸 연습해야 돼. 집에서 하는 게 이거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연습장 가서 다시 한번 해서 쭉 던지고 헤드를 던져 버티고. 그렇지. 60.5. 오케이. 되지?
네.
오케이. 이렇게 해. 파이팅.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빨리 유튜브 주위 사람들 보내라고. 내가 <laughs> 보내줄 테니까. <laughs> 이렇게 하면 돼. 이제 60까지 나오잖아. 좀 하면 61이 나온다고.
네.
응? 서울 오면 나한테 오라고 한 번씩 와. 그러면은 일씩만 늘리면 60, 내 생각엔 나하고 체격이 별 차이도 없잖아.
좋네요. 네.
65는 나와야지.
아니, 나 치는 거 보니까.
응? 별 차이 없어. 나도 봐봐, 61 나오잖아.
네.
<laughs> 네? 이렇게 해?
네. 알겠습니다.